어, 어. 음, 음.
확실히 키바로는 최고야.
키바 열쇠 얼마죠?
존나 비싸. 개당 100만 원인가 그렇게 할걸?
100만이 모을만 한데 지금 50 정도 모으고 가면.
근데 키가 두 개 필요하잖아.
그게 문제지. 스케어베스트 구속이야?
음,
이거 받아가라.
존나 많군. 정말.
내가 어? 줄라고 말이야. 어?
CPU 왜 두 개나 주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필요한 거 아니었냐? 괜히 줬네 그러면.
필요한 건 맞는데 두 개는 필요 없는데.
<clears throat>
소프모드 와서 그 받아가.
나중에 받을게요. 지금 정문 쪽에.
나 인벤토리 공간 없어.
버스 보셨어요?
노프.
그냥 바로 달리신 거죠?
네.
네.
그러면 조금 기다리고 있을게요. 정문에서.
소프모님 발견했어요.
나 맥 하나만 인벤토리.
구속인 조금
여기 박스에다 넣어둘게요. 제 거. 지폰도. 지폰과 받아가시길.
지폰 하나만 있으면 되네.
그러니까 하나.
음,
기다리는 중에.
작전 중.
위에 scav 사운드 나고 위에.
어딘데? 둘 다?
난 지금 정문 안에 들어갔어.
정문 쪽 이대야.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 중이야.
난 바로 지하에서 킬하고 탈출한다. 인벤토리 꽉 찼다.
지폰 안 가져가고요.
뒷번 안 가져가게?
지폰만 챙기고. 그러니까 그거만 하고 바로 빠진다고.
그 버스, 노란 버스 있죠.
아, 그쪽에.
정문에. 네. 넣어뒀어요.
여기, 야, 가져가!
아?
맞다. 맞다, 맞다.
아니, 지금 계속 정신을 놓고 다니네.
아니.
가야겠다. 바로 갑니다.
없구나.
키바를 존나 뛰는 겁니다.
어?
난 머신이다.
총소리다.
내 총 아니다.
오.
저희 아님? 저거는. 그럼 뭐다? 잡으러 간다. 어? 씨. 무엇을 암시한 거지?
어디 계세요, 부모님?
퓨어 컨디션. 와, 이거 룸빠리? 빠리?
너 퓨어 컨디션 퀘스트 깨지 않았냐?
지금 이거 가져가면 이제 하나 남죠?
오,
그건 사서 해야겠다.
저 트렌드 앞. 전 트렌드 앞.
지하에 한 놈 있다.
플레이어? Scav?
Scav. 잡고 내가
뒤에 뛰는 소리 들렸거든요. 올라오신 거야? 님이에요? Get the fuck up.
저잖아요, 항상. Get the fuck out은 저밖에 없죠, 여기서.
3층 잡고 님은 3층에서 봐주시고 저는 이제 내려갈게요. 바로.
네.
지하 나다.
탄 튀는 소리 들리네.
지하에서 소음기로 쏜 거 나다.
아,
1kill 하고 간다.
싱글 파이어. 바로 접근 그냥.
안발에 2kill.
<clears throat> 상대는 scav야.
앞에 scav만 지나가거든요. 권총인 것 같네요. 뛰는 모션 보니까.
잡으세요. 응?
연사 소리 누구야?
다리 쪽 많이 맞을 건데. 이거 저분 소음기 안 껴서.
죽었네.
오케이.
내 총소리야. 나 소음기 없어, 이거. 파산할게, 숨어서.
가까이서 총소리 들려서 적인가 아군인가 구분해야 돼갖고. 그것 때문에 물어봤지. 아군인가 알았으면 됐어.
그래도 그쪽 조심하세요. 초반에 총소리 좀 들렸더군요.
좀 더 멀리서 총소리 들렸거든. 그것도 조심해라, 니들도.
이대가 뒤쪽으로 추정되는데.
뽀뽀님, 시체 파밍? 오케이.
아니, 시체 파밍은 아닌데 일단 님은 저거 보라는 곳에서 보시면 돼요. 그냥.
어디서 봐드려요, 그러면?
그 키바 정문 쪽 보이는 곳에서.
방금 뛴 소리 잠깐 들리다 말았거든요.
지하 나다.
아니, 우리 3층이야. 조심하세요.
그게 들릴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scav네, scav. 괜찮아. 한놈 사살.
네.
님 내려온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위에 있어요.
밑에 키바 쪽에, 키바 맞은편 쪽에 저 죽었어요.
알겠습니다. 맞은 편.
님인지 아닌지 지금 구분이 안 된다, 저게.
저희 3층에 있었잖아요. 약속했는데, 3층이라고.
아, 순간 구분이 안 됐어. 무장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솔로 울프. 걔 키바 털러 온 걸 수도 있거든요. 키바 맞은편 저희가 님 항상 보는 곳 알죠? 거기 들어갔거든요, 걔가.
네. 들어갔단 거죠.
네.
3층에서 킵 안에 쏘면 잡혀요?
너 그래도 그거 챙겼니? 그거? 퓨어 컨디셔너?
네? 네, 그건 챙겼어요.
3층에서 킵 안에 쏘면 잡을 수 있어요? 킵 유리 뚫려요?
키바 안이 아니라 그 키바 맞은편에 그거 있다고요, 걔. 들어가, 저희 항상 키바 보면 봐주는 곳 있잖아요, 그 사람들.
네네. 네네.
거기 있다고, 걔가.
네.
거기를 들어갔었다고, 저 죽기 전까지. 제 시체 파밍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제가 키바 복도 쪽에서 일단 죽었거든요.
거하게 싸우네.
네. 임시 판매하다가 저한테 얻어맞았거든요, 이제. 피는 많이 났는데 죽진 않았어. 치료하겠네. 아, 아깝다.
다리 쪽으로 쏘세요. 걔는 방탄복 있을 거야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무조건 다리가 나. 아니 걔는 방탄복 입고 있을 것 같다면.
부위 하나 터트리면 좀 다리를 터트리면
다리 터트리면 답이 없음 진짜. 그 상황에서.
painkiller 빨아야 되는데.
그거 모션 있잖아요.
이 유리가 안 뚫리는데? 뚫리는 벽 말고는
유리가 뚫릴 때도 있고 안 뚫릴 때도 있어. 그 유리 방탄효과 깨오지.
미쳤는데?
그거 뭐 신나강으로는 뚫리.
못 잡았다.
근데 약한 탄이면 안 뚫림. 니가 뭔 탄 쓰는데 BP는 안 뚫린다.
PST.
PST 안 뚫린다. 권총탄 안 뚫려.
방금 안 뚫리더라. 나는 쳐맞았는데 저 새끼 못 뚫었어. 돌다가.
적어도 소총탄 급 이상은 돼야 돼. 한 30 관통력. BP면 아슬아슬하게 뚫린다. 근데 그 맞고도 탄 휘거든?
음.
그것 때문에 정확하게 박힌다 생각하면 안 돼.
키바에 한 마리 들어갔고 키바 건너편에 한 명 있네요 지금. 키바에 있는 미쳤는데.
걔네도 지금 키바 털러 왔네.
아. 키바 밖에랑 아니랑 팀인 것 같아요. 둘이 안 쏘거든요.
너도 그냥 빠르게 탈주해라.
탈주하세요. 쟤는 어차피 재정비는 어차피 싼 거라서 상관없어요.
응.
충분하다. 교전하는 중이었어.
이거 나다.
네.
아, 씨발, 수류탄 가네. 더러운 새끼. 두 마리 올라왔네.
쓸까?
째라. 못 이길 것 같으면 빨리 째는 게 답이다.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2대1이라서.
그러니까 그게 이길 수 없다는 <laughs> 말이잖아, 니가. 그러니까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면 가는 게 맞아. 근데 네가 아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째는 게 나아. 게다가 너 사탄도 자주 안 했잖아.
애매하긴 해. 예, 예.
그러면 니 탄창이 먼저 다 떨어지기 때문에. 저기 소총이야?
아니?
소총이에요, 소총.
한 마리 소총 아니야. 3층에 있는 새끼 소총 아니고, 밑에 키바 건너편에 있는 새끼 소총 같은데. 한 마리,
걔는 소총이랑, 소총, 소총.
네.
74, 74. 그니까. 아, 이씨, 권총에 탄만 맞았으면 걔도 잡았는데, 아깝다. 이게 아쉬워. 드럼 탄창이 아니.
부상.
했어. 치료 끝. 완전히 다 치료했다, 난.